아, 맞나? 요즘은 봄띠들이.
가르치는 사실. 그래도 눈 밑에는 못 입는다.
아, 그래, 내 친구도, 초등학교 공부하고 있고.
고집이 있고 뒤에 그게 있으니까.
어,
내 말이 맞고 막 이런 식이다.
음, 인간이 지금 띠부터 틀렸네. <laughs> 지금 띠가 잘못했네. 그치, X네. 띠, 있잖아.
잘못 태어났다.
잘못 태어났네, 지금. 태어나기를.
87 뭐지? 토끼띠.
어,
그 정도 느낌? 아, 근데 토끼도 미야, 이제 좀. 토끼도 은근히 무섭다.
맞나?
토끼 귀엽다. 안 귀엽잖아. 막 해도 좀 은근히 토끼도 좀 한 타입
어. 아, 그러진 다 그렇다. 용띠, 뭐.
용,
야, 씨, 용 봐라. <laughs> 용띠, 뱀띠.
용, 용, 뱀바라, 독, 독.
막, 어. 그래. 어. 양띠, 성질 더럽다제.
야, 야, 야.
어, 막, 닭띠.
진짜 더럽다. 딱 안 된다.
어. 그러니까, 괜찮은 띠 없다.
개띠도 개다.
어, 괜찮은 띠가 없다.
근데 소띠는 좀 괜찮다.
어떻게 한다.
괜찮나? 소띠.
쥐, 씨, 쥐, 쥐.
쥐 씩씩거리고 돌아다니는데, 그거. 시끄럽, 빨빨거리고.
돼지 좀 괜찮은 것 같고.
돼지. 85 아니가. 아, 83.
83. 음.
근데 83, 그런데 83이랑 86이랑 이거 붙이면, 사주 붙이면 잘 안 나온다 해가 궁합이.
그래? 근데 돼지띠하고 또 범띠가 맞다대?
아, 3살이네.
난 몰랐다. 어.
보자.
말띠 잘 맞고.
말띠 몇 살이지?
밑으로.
밑으로 4살이가.
4살. 음.
그다음에.
위로 8.
아,
근데 말이랑 범이랑 잘 맞다. 어디 나오더라, 다.
음,
약간 둘 다 조금 자유분방하고, 우리 아빠 말띠거든.
음, 다 띠가 잘못됐다.
계속 <laughs> 잘못 태어났다.
잘못해놨다.
우리 아빠 계속 말띠 만나라고.
연속. 음, 서면까지 가야 된다는 생각.
맞지? 아, 그래서 선우는 메디앤컬에 한번 그냥 전해서 아예 물어볼까 싶다.
모르는 사람처럼.
물어보고, 니 지금 좀 전에 <laughs> 10년 뒤에네.
아니, 그건 이제 서브로 가져가는 게 메인으로는 안 될 것 같고, 서브로.
음. 아, 그치, 그치, 그치. 그래, 여러 개 해야 된다, 여러 개.
50살이 됐어요.
진짜.
요새는 이 전문직 아니고 하나는 안 된다.
어, 어, 맞다. 유튜브 하면서 필라테스 가는 거야.
그래, 그런 식, 뭐 그런 식으로 하다. 그래.
그게 좋은데.
그런 식으로 해서 하면서 아까 그거 옷 팔고, 걔 아까 옷 팔고 하게
음. 그럼 개 바쁜 거 아이가?
택배 싸고.
<laughs> 있어줘도 안 되는 거 아이가?
아니고 택배도 싸고, PT에 가리키면서 학교 수업 나가야 되고,
그러니까. 고객님, 아, 그 회원님 하면서 <laughs> 택배 붙이고 오겠습니다.
CJ 체크하면서.
겁나 바쁘겠는데.
진짜 웃겼다.
음.
아니, 근데 그러니까 이때를 생각해. 네가 이때를 생각하자.
50대.
어, 나도 이때를 생각.
10년 뒤다.
금방이다.
금방이다.
이때를 생각해서 난 움직인다 지금.
그때를 생각하고 지금.
어, 지금 진짜.
어.
나이 조금
그러려면 지금부터 파가지고 10년을 바짝 하나를 한 우물을 파야 된다고 지금.
바짝 파는데도
그래야 10년 뒤에 뭐 협회를 만들든가 뭐 모임을 만들든가 뭐 친목 도모를 하든가 한다고.
근데 근 한데도 맞지. 근데 이거는 협회를 안 만들면은 내 생각에 이때 50대에서 이거가 한계가 있다 이 말이지. 이거 근데 이거 아이템 뭐 생각했는데 뭐고 파크 골프 아 몰라 이거 아이템.
음, 어, 어. 우리 엄마 아빠가 맨날 하는데. 우리 엄마 선수로 나가고 이런다.
야, 이것도 이거 레슨을 누가 하는 거냐? 골프 쌤이 하나?
없다. 레슨 안 받고 그냥 막 치던데 가고. <laughs> 그냥 공원에서 삼삼오오 모여서 그냥 치는 아이가. 근데 기본적으로 골프를 좀 치던 사람이 가겠지.
그 사람이 좀 감이 이거 그 이거 약간 그러니까 괜찮지 않나?
우리 엄마 아빠도 다 골프 쳤으니까. 강사가 있나 이게? 파크 강사 처음 듣는데.
레슨 강 이거
근데 야 그만큼 <laughs> 그게 배우는 의미가 없으니까 아무도 지금 강사가 나타나지 않겠나?
아니 근데 이 그것 이 붙이기 나름인 거 알지? 뻔히 그냥 이렇게 하세.
얼마 받을 건데? 파크 비싸게 주고 안 배울 거 그러면 그래.
안 갈 것 같은데 어. 이 사람들 애초에 골프를 안 가요.
그치.
아 근데 내 생각에 이 인력 이 내 생각 여기에 사람들이 더 붙으면 붙었지 여기 점점 확대된다.
맞다 지금 그렇긴 한데.
그래서 뭐가 하냐 파크 골프 의류 알겠지? 파크 골프 의류 사업이 지금 점점 이미 뛰어들었다 사람들이 늦었다 이것도 늦었다 이거지.
음, 뭐 그래? <laughs> 늦었나? 뭐 있노 그러면? 파크 골프 뭐 신발?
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미 뛰어들었다.
어.
이미 이게 너무 확산이 돼가지고 이거 좀 일리 있지 않나? 시대에 발맞춰.
강사 일단 한번 보고. 강사가 없는 거 치고 지금 <laughs> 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.
아니다.
할 줄 아는 사람이.
근데 네 같은 애가 강사라서 하자 또 가서 이야기 안 하자. 이야기가 생겨가지고.
그래. 아, 겁나 웃기네.
이 강사는 갖다 붙이는 그런
어.
이 인구 진짜 많지 이거.
엄청 많네. 엄청 많은데.
이거 늘은
그러면 <laughs> 네가 프로그램 한번 짜볼.
비야급 수준 <laughs> 12주 12주 완성.
네가
12주 완성.
파크 강사 그 프로그램 한번 짜봐봐.
초보 생초보 3개 3개월 3개월.
그럼 나는
그래서 니 그 옷 디자인하고 내한테 왜
어디서 배우는?
옷, 의류. 내 생각에 이 의류, 이건 진짜, 이건 괜찮다.
디자인하면 되나?
디자인해지니까 칼라 이런 거. <laughs> 진짜 그런 거 안 되니까. 하고 난 또 계산 때리고. <laughs> 때리고.
단가 맞추고.
어, 맞추고.
응.
네, 소리 따지고 이런 거.
공장 뚫고.
응. 근데 이건 괜찮다. 이거 분명히 이건 있을 거야. 너무 골프 의류 너무 비싼 건 입기는 좀 부담스럽고.
그치, 파크 하는 사람들은.
그런 근데 또 그거 할 때도 깔끔하게 입고 하대. 다 뭐 그런 골프 의류 다 옷 선택했다.
음,
진짜 기하급수적으로 늘게 돼 있다 이쪽 인구.
아, 웃기네.
이거 좀 일리 있지 않나? 맞지? 이쪽 인구는 무시 못한다 이거.
뭐 하러 가보고 또.
오늘부터 파크 골프 의류 그 브랜드 조사해라.
파크, 파크 음, 음.
<laughs> 의류 베스트 5 딱 조사해라. 가격대랑. 아, 무궁무진하다 지금.
추진해라, 빨리. 하나, 뭐 해봐.
맞지?
근데 그 밑에 갈게.
이거 좀 이거 진짜 괜찮지 않나?
일단 니 해봐.
근데 어떤데 이거 이쪽 겨냥해서 아니 뭘 하든 뭐 레슨이든 뭐든.
음. 아니, 일단 레슨은 좀.
아니, 근데 그 정도로 쉬운 거였나?
잠깐만 있어봐봐.
아, 가서 한번 해볼래? 우리가 아, 죄송한데 가서 한번 배우러 왔는데
아, 갈까? 일단 그 터는 내 해줄 수 있다. 우리 엄마 아빠 가거든.
아 간데 한번 배우러 왔는데 아 또
어, 그 낀가 줄 수 있다, 일단. 근데 그 동전 맨날 들고 가거든. 딸랑딸랑. <laughs> 가서, 어, 하면 된다.
아,
니 N이가.
응?
<laughs> 니 MBTI N이가.
야 근데 이거 완전 이거 완전 S 아이가.
니 뭔데? 니 근데 잠깐만 MBTI 뭔데? 아니, ESTJ였나?
ISTJ.
ISTJ.
봐봐봐 완전 계획이잖아. 현실 가능성.
이런 상상 난 잘 안 하거든.
아 근데 P 완전 바로지.
일단 바로 실현하지.
나 이거 진짜 완전 이 분야니 가능성 있다 본다. 제2의 등산이다.
파크 골프 하시는 분들.
제2의 등산이다 이거.
야, 제2의 등산.
응, 응.
어, 그건 좀 일리 있다.
된다 이거 그까지는.
나 골프할 때 아니고 좀 파크 갈 때였네. 우리 골프 이 뭐한다 알아봐도 못해 골프장.
파크 가서 지금 분석해야 된다고.
<laughs> 프렌즈 아니고 지금
야 분석하러 가야 된다 지금.
협회 만들어야 될 판인데 지금.
야, 이거 진짜 가볍다. 왜 간대?
이 <laughs> 그날도 내한테 다음날 전화해서 <laughs> 골프장 알아보러 가자더만.
근데 내 골프장.